아, 네, 안녕하세요. 형복이가 간다입니다. 이번 주도 어, 출조를 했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소류지나 저수지에 물이 얼지 않은 시기이기 때문에 오늘도 물락이 가능한 것으로, 물이 얼기 전까지는 좀 최대한 좀 많이 좀 다녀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역시도 시청자분께서 제보를 해주신 작은 소류지로 좀 나와봤습니다. 이건 역시 토종토로 좀 알고 나왔기 때문에 오늘 미끼 역시도요, 밤에 한번 새우 낚시와 한번 참붕어 낚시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한번 화이팅 해서 열심히 해서 붕어 얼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어, 네. 오늘 대편성은요, 아홉 대 편성을 했습니다. 어, 요 앞쪽으로 육초와 어, 마름 사근 쪽으로 해서 어, 좀 짧은 데를 가쪽으로 편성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좀 낮에 온도가 좀 따뜻해서 수심 공략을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물이 뒤집히는 대류현상 시간대에 바닥층을 한번 노려보려고 하는데요. 아, 과연 생각만큼의 오늘 입질 시간대가 입질이 좀 들어올까 음, 궁금하긴 하네요. 겨울 낚시 생각만큼 생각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런 소류지라고 해도 확실히 회유목이 있고요. 어, 붕어들의 치위 활동이나 어, 활성도가 떨어지면서 먹이 활동이 상당히 축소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이런 소류지라고 하더라도 포인트, 어, 자연지 필드에 나왔을 때 포인트 형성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답이라는 거, 정답이라는 건 없겠지만 그래도 어, 제 나름의 촉을 한번 믿어 보겠습니다. 오늘 어떤 결과가 이어질지 우선은 밤낚시 위해서 어, 밤캠이 한번 끼고요. 한번 오늘 한번 밤낚시 한번 열심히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오늘 역시도요, 잠을 안 자고 어, 한번 추위와 한번 맞서는 어, 전투낚시 한번 음, 해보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아, 추워서 졸리진 않, 않은데요. 낚시에 집중이 안 됩니다. 집중. 그래도 아, 오래간만에 아, 수심으로 돌아간 듯 해서 아, 한번 열심히 한번 오늘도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유, 요만한 붕어가, 요만한 붕어가요, 옥수수를 탐하네요. 아유, 하도 끌고 다니길래 뭔가 했더만. 아이고, 그렇게 먹고 싶었어? 배가 고팠어? 야, 이건 아니잖아. 아, 가라. 새우를 채집을 했거든요. 아, 근데 블루길 치어도 같이 올라오네요. 좀 특이하네. 우선은 한번, 한번, 아, 새우 낚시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야, 그렇지.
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씨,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보이나요? 아씨. 하... 블루길이 있네요. 블루길이. 아, 블루길이. 네? 자, 제가 좀 더 쓰레기도 정리했습니다. 네, 오늘 그래도 오, 야, 야, 힘 세네, 이거. 알았어, 살려줄 거야. 자, 그래도 오늘 이렇게 이쁜 여덟 지붕어 한 마리 보고 갑니다. 아, 이거 방생해주고요. 어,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고맙다, 나한테 와줘서. 오씨, 오씨.
오이씨. 아, 지금 비가 와갖고 지면이 미끄럽네요. 아. 와, 씨, 붕어 살려주다가 나까지 갈 뻔했네. 아, 씨. 오늘은 여기서 철수를 하고요. 비가 올 것 같은 예감에 오늘 좀 빠르게 좀 철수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오후에 가족들과의 또 모임이 있어서 또 집까지 가려면 생각보다 좀 멀거든요. 그래서 집에 가서 조금 눈을 붙이고 그리고 가족들과 오늘 남은 시간 또 좋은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나올 때마다 마-, 좀 많은 양의 좀 손맛을 좀 보여, 고기를 좀 보여드리고, 어, 대리만족을 좀 시켜드려야 되는 또 제 입장에서는 나름, 어, 필드에 나오면 열심히 또 집중해서 한번 해보는데, 예, 생각만큼, 어, 마음같이 이렇게 되지 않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어, 낚시는 모릅니다. 아, 그래도 한 마리, 아, 한 마리, 어, 얼굴 보여준 고마운 붕어, 어, 오늘 감사하게 생각하면서요. 오늘 이쯤에서, 어, 또 형복이 간다는 마무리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